코로나 19는 정녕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는가? 서범석의 미수의 세계. 세계 최고부자 빌 게이츠를 모르는 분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불과 40살에 포브스지 선정 세계 억만장자 순위 1위에 오른 빌 게이츠입니다. 30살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상장으로 억만장자 대열에 들어선 후 10년 만에 세계 최고부자 타이틀을 거머쥔 위인이죠. 그는 이후로도 지금까지 세계 최고부자 자리를 놓치지 않은 덕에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 빌 게이츠가 지금 미중유의 코로나19 사태를 당하여 코로나19는 정녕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는가에 대한 아름다운 성찰을 내놓은 것이 있어 알려드립니다. 저는 세상의 모든 일에는 선이든 악이든 어떤 영적인 뜻이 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저는 코로나19에 대해 명상을 하는 중에 코로나19가 정녕 우리에게 뭔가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이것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졌습니다. 첫째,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문화나 종교, 직업, 재정 상태 혹은 얼마나 유명한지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평등합니다. 코로나19는 어쩌면 우리가 마땅히 그래야 하는 것처럼 우리 모두를 평등하게 대합니다. 제 말을 믿기지 않으면 확진자인 할리우드 배우 톰 행크스에게 물어보십시오. 둘째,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는 우리에게 똑같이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바이러스는 여권이 필요 없습니다. 코로나19는 우리가 세워놓은 가짜 국경선이 별 의미가 없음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셋째, 억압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코로나19는 우리를 단기간 억압함으로써 온 생애를 억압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넷째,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영양분이 부족한 인공식을 먹고 화학물질에 오염된 음료를 마시면서 건강을 무시해왔습니다. 코로나19는 우리에게 오염된 음식을 먹으면 병에 걸리게 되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다섯째, 우리가 해야 할 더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는 인생이 짧다는 것과 우리가 해야 할 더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서로 도우며 특히 노인이나 병자들을 돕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화장지 구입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섯째, 인간이 물질의 노예로 전락한 것을 깨우치게 했습니다. 코로나19는 우리 사회가 얼마나 물질 위주로 변했는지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는 우리에게 정작 필요한 것은 식료품과 물, 약과 같은 본질적인 것입니다. 때로 필요도 없이 가치를 부여하는 사치품들이 아님을 깨닫게 합니다. 일곱째, 가족의 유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코로나19는 가족과 가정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얼마나 무시해왔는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를 집으로 돌려보내서 가정을 우리 집으로 다시 만들고 가족의 유대를 튼튼하게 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여덟째, 진짜 우리 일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직업일 뿐입니다. 코로나19는 진짜 우리가 태어난 뜻대로 서로 보살피고 서로를 보호하고 서로에게 보탬이 되게 하는 것을 가르칩니다. 아홉째, 우리의 자아상을 계속 점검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는 우리가 스스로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훌륭하다고 생각한다고 해도 단 하나의 바이러스가 이 세상을 멈춰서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째, 이 지구가 병들었다는 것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코로나19는 화장지가 슈퍼마켓 선반에서 재빨리 사라져버리는 것처럼 산림 황폐화도 그와 같은 속도로 진행되는 것으로 볼 필요가 있다고 가르쳐줍니다. 우리 집이 아프기 때문에 우리가 병이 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를 거대한 재앙으로 보지만 저는 위대한 교정자로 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잊고 살아온 중요한 교훈들을 일깨워주기 위해 그것이 주어졌고 그것을 배울지 말지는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역시 세계적인 위기는 생각하는 것이 범인과는 다름이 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이 사재기를 하는 틈에서도 인간을 생각하고 가정을 생각하며 자연의 파괴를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기에서 기회를 찾는 것입니다. 아마 빌 게이츠가 보여준 아름다운 성찰을 우리 인간들이 깨달았으면 코로나19도 조용히 물러가지 않았을까요? 감사합니다.